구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 내년에 또 하기 싫으면 이거 반드시 따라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가 수시 지원에 할애하는 시간 있잖아요. 수시 지원 전략을 짜고 상담을 하고 원서를 쓰고 이런 시간 자체를 미리 딱 정해놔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는 오후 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만 딱 수시 지원에 관련된 일을 하고 나머지는 수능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정해두셔야 돼, 미리. 이게 수시 전략 짜고 지원서 쓰고 상담하고 쓸데없이 고민만 하는 시간이 엄청 길어지잖아. 그러다가 시간을 낭비하게 되거든. 실제로 유용하게 수시 전략을 짜는데 시간을 쓰지도 못해요, 사실은. 이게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이런다고. 그래서 참고로 전략 짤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기 인생이잖아. 그러니까 자기 주관을 믿으세요. 이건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부모님, 선생님한테 의존하지 말고 그냥 쭉 밀어버리세요. 이런 거 습관을 들여야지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 때문에 구월 초에 한 이 주 정도를 수시 지원 때문에 그냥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능 공부에 손을 놔버리면 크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공부를 안 해버리니까 습관이 완전히 망가져서 돌이킬 수가 없는 경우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감을 잃어. 특히 국어나 수학 같은데 감을 잃어서 갑자기 실모를 쳐보는데 패닉에 빠지는 거예요. 내 등급이 이거였나? 원래 이 등급 받았는데 삼, 사 등급 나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예 손을 놓는 경우가 많아요. 많은 학생들이 이 실수를 하기 때문에 수능 후반전에서 힘을 못 쓰고 그냥 실패해버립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겁니다. 구월 모의고사, 구월 평가원 시험을 보고 피드백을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관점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관점이 뭐냐? 엄청나게 중요한 것. 일단 자기가 중점을 둘 과목이랑 그 다음에 조금 놓아버릴 과목 있잖아. 이거를 나누셔야 됩니다. 이제는 현실이에요. 에너지를 지금 가성비 있게 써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힘을. 지나치게 이상적인 상상은 금물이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보통은 국어랑 탐구는 일단 그래도 점수를 얻기에 용이한 과목이고 할 만한 과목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확실하게 가져가고, 대신에 수학이나 영어는 지금쯤 와서는 학생의 수준이나 성향에 따라서는 어떤 학생의 경우에는 살짝 놓아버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오히려 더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관점이 뭐냐, 자기가 문제가 있는 부분이 개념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실전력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사람마다 학생마다 굉장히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크거든요. 이걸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대체로 수학 탐구를 저득점 받은 사람들은 보통은 이 개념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고, 국어 영어를 평소보다 저득점 받은 사람의 경우에는 실전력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특히 국어 영어에서 개념 자체는 괜찮은데 실전에서 매우 이상하게 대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걸 잘 찾아내서 고쳐내야 되는 게 바로 두 번째입니다. 구월 모의고사 피드백 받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겁니다. 시간을 절대로 늘리지 마라. 오히려 공부 시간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칠 때입니다. 사실은 최소 여섯 시간 요 정도만 채우면 충분합니다. 열두 시간 이상 한다. 이거 전부 다 헛소리예요. 가장 현실적인 것은 실제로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것도 엄청 잘하는 거예요. 사실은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게 제대로 집중해서 이해하는 공부를 하느냐가 문제거든요. 최상위 의대 학생들도 풀로 집중해서 열 시간 이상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학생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구월 모의고사, 구월 평가원 보고 초조한 마음이 생기잖아.
그래서 억지로 공부 시간을 늘리게 되는데 이게 처음 며칠은 조금 해. 근데 일주일 안에 퍼지게 됩니다. 근데 퍼진다는 게 뭐냐면은 뭐 쉽게 말해서 집중력을 잃고 이해를 하지 않는 공부, 실제 공부를 안 한다는 게 되는 거예요. 매우 안 좋은 습관이 되고 힘은 힘대로 쓰고 일 년을 망치는 짓이 되거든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여섯 시간만 진짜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 그럼 지금 현재 공부하는 사람 중에 제일 열심히 하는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갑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구월 아직도 거의 세 달 남았죠. 사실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원칙들 잘 지키셔가지고 반드시 올해 원하는 대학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You like playing foolish games, where all is fair in love and war. On and off you.